보경이 형 실제로 봤지?
어.
어땠어?
인성이 되게 좋으셔. 성인 배우가 아역 배우한테 먼저 잘 부탁한다고 인사해 주시는 건 처음이어서 진짜 너무 감사했어.
아니, 태연이 이번에 백상에서 그 신인 연기상 후보에 올랐지.
근데 아이 언니가 연락이 와서 드레스랑 그 예쁘게 꾸며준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어?
아이 언니가 배우 라인이 같이 이렇게 묶였는데 태연이랑 천무는 폭싹 속았수다. 와. 지율이는 더 글로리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예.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천무랑 태연이 나이 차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는 3살 차이나.
아, 진짜로?
내가 누나야.
누나야?
태연이가 3살 누나고 실제로 극 중에서는 천무가 오빠로 나오는 거고.
한 살 오빠.
근데 우리 태연이하고 천무는 진짜 극 중에서는 사실 어리게 나와가지고 오늘 사실 교복 안 입고 왔으면은 몰라볼 뻔했어. 지금 그게 몇 년 전에 찍은 거야?
그게 우리가 2년 전에 찍은 거여서 지금 나는 머리도 많이 길고 키도 10cm 이상 컸어.
그렇지.
키가 지금 몇 정도야 그러면?
나 지금 159.
와, 좀 있으면 수근이 오빠 넘겠다.
수근 삼촌이랑 똑같다고 보면 돼.
수근 삼촌이랑 키 비슷하겠다.
얼굴은 남아있는데 아까 보니까 키랑 이런 게 그 애순이가 어른이 다 됐어요 지금.
천무도 키 많이 컸지 그때 비해서.
나도 10cm 넘게 컸고 그리고 머리 스타일도 원래대로 돌아갔어.
아니 이렇게 예쁘고 멋진데 드라마에서는 되게 그 꼬질꼬질하게 나왔던데.
아, 맞아. 내가 그때 손끝부터 발끝까지 다 때칠을 했었거든.
때칠.
아, 칠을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밥 먹을 때, 밥 먹거나 이럴 때 좀 찝찝하잖아. 또 씻으면 안 되고.
다음 또 찍어야 되니까.
근데 내가 그때 엄청 많이 탔었거든. 그래서 엄마가 아무도 모를 것 같다고 그냥 손 씻고 먹자고 했는데 끝날 때까지 아무도 몰랐어. 태연이 누나 오늘 처음 알았어.
천무도 좀 약간 깨끗하고 미래 서장훈이 될 가능성이 조금 있다.
찝찝한 거 안 좋아하고 일단 뭐 찝찝하지만 시키는 거 다 하고.
아니 근데 그 극 중에서 우리 저기 애순이가 막 관식이 막 구박하잖아. 어? 근데 관식이는 막 맨날 조구도 갖다 주고. 우리 천무 2년 전에 그 감정이 이해가 됐어?
솔직히 나 이천무로는 이해가 안 됐어. 왜냐면 닭고기 갖다 줘도 돌로 막 칠라 그러고 좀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어차피 나는 관식이잖아. 관식이로 빙의하고 그때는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그냥 연기했어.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살아야 되니까.
천무는 천무가 볼 때 폭싹 속았수다 최고의 명장면은 뭐라고 생각해?
내가 애순이 집에 조구 배달해주는 씬이 있었잖아.
저기.
하나는 덤이라고 돌려 말하면서 애순이를 챙겨주는 게.
그치. 아유, 그 명장면이지.
우리 태연이가 생각하는 최고 명장면은 뭐야?
그 나는 새벽에 그 엄마 깨어서 그 전복 먹으면서 엄마 유언 듣는 장면이 제일 기억에 남았어.
그치, 그때 울면서 막 전복 안 먹어! 하잖아, 그지?
응, 맞아.
태연이랑 그럼 천무는 오디션 볼 때 이게 누구의 아역이다라는 걸 알고 했어? 아니면 그냥 했어?
알고 했었어. 그래가지고 내가 박보검 배우님이랑 별로 안 닮아서 솔직히 기대를 1도 안 했어. 근데 뽑혀가지고 되게 좋았는데 좀 많이 의아했어.
천무 보경이 형 실제로 봤지? 어땠어?
인성이 되게 좋으셔. 그때 대본 리딩 때 보검이 형이 내 바로 건너편이었는데 책상이 되게 컸어. 멀리 있었는데 일부러 이렇게 돌아와서 관식이 잘 부탁한다고 막 인사해 주시고 해서 성인 배우가 아역 배우한테 먼저 잘 부탁한다고 인사해 주시는 건 처음이어서 진짜 너무 감사했어.
태연이도 그럼 오디션 본 거지?
나 4번 정도 봤는데 그 세 번째 오디션인가 보러 갔는데 가다가 교통사고 당해가지고 크게 사고가 났는데 근데 내가 엄마한테 나 이 드라마 진짜 하고 싶다고 말해가지고 쫄라서 오디션을 보러 갔지. 그리고 내가 사실 아이 언니를 7살 때부터 좋아했거든. 그래가지고 언니 아역을 진짜 하고 싶어서 오디션도 진짜 노력을 많이 하고 준비했었어.
그날 그 사고 난 게 액땜을 했나 보다. 되려고.
아니 태연이 이번에 백상에서 그 신인 연기상 후보에 올랐지.
맞아. 그때는 내가 학원에 갔다가 집에 왔는데 엄마가 엄청 울고 있는 거야. 오열을 하는 거야. 그래서 왜 울냐 이러니까 엄마가 너 백상 신인상 후보 올라갔대 이런 거야.
진짜 태연이는 꼭 받았으면 좋겠다. 어?
근데 지율이가 2024년도 백상예술대상 시상식 참석했지.
지율이 갔었지. 언니한테 뭐 얘기 좀 안 해줬어? 백상이 이런데요, 언니. 뭐 이런 거.
조언해줄 거 없어?
그건 안 해줬는데 드레스 관련돼서는 백상에서 옷을 좀 잘 입어야 되잖아.
옷을 잘 입어야 눈에 띄는구나 또.
나는 그때는 핑크가 조금 어울려가지고 핑크 드레스를 <laughs> 입었는데 언니는 지금 입고 있는 약간 검정색 드레스가 되게 더 잘 어울려.
선배의 조언이야.
검정색이 우아하고 예뻐.
아, 그리고 그 이제 가야 되잖아, 시상식에. 근데 막 엄청 어떤 걸 입어야 되지, 뭘 해야 되지 모르고 있었는데 처음이니까. 근데 아이유 언니가 연락이 와서 드레스랑 그 예쁘게 꾸며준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아이유 언니가?
그래서 그 입으러 갔는데 그 직접 다 천이랑 큐빅이랑 그런 거 다 골라줘가지고 그거 너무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었어 그때.
아니 우리 아이유 씨랑은 직접 연기를 같이 한 적은 없지?
그 만나는 씬은 없었는데 그 촬영 같은 촬영장에서 만난 적이 있었는데 막 태연아 이렇게 막 멀리서 나 알아보고 드레스랑 콘서트 초대랑 그 마지막 촬영 날 그 커피차까지 보내줘가지고 진짜 너무 행복하고 감동이었어 그때 언니한테.
지율이는 더글로리 찍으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있어?
나는 맨 처음 씬인 철봉 씬이 가장 기억에 남아. 내가 원래 철봉을 진짜 못해가지고 10초도 못 매달려 있었거든.
나도 그런.
근데 맨 위에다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자인 몽을 매달아 놓고 <laughs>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배 11자 근육이 생겼는데 이제는 없어졌어.
아니, 그래서 오늘도 뭐 지율이가 뭐 준비해온 게 있다며. 뭐 어떤 거야? 뭐 노래야, 춤이야, 연기야?
뭐야? 나 기상캐스터 있지? 그 박연진 엄마 기상캐스터. 이번에는 하이솔 버전의 기상캐스터.
그래, 요즘 날씨가 너무 좋더라.
한번 보여줘.
내일 날씨 오지율 기상캐스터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지율 기상캐스터 나와주세요.
요 며칠 소나기가 자주 지나가면서 날이 선선했는데요. 내일부터 다시 한낮의 대부분 지역이 30도 가까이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때문에 옷차림을 가볍게 하시고 수분을 자주 섭취하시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날씨가 맑고 공기도 깨끗하지만 오존 농도와 자외선 수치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오존 생성이 활발한 시간대인 오후 2시에서 5시 사이에는 외출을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
오지율 캐스터, 오지율 캐스터. 그러면은 저기 선크림을 바르고 나가는 게 좋을까요? 오지율 캐스터?
뭐야?
다시
출동.
선크림을 바르는 게 좋을까요?
선크림을 바르는 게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너무 잘했어. 너무 훌륭해.
나는 눈물 연기가 되게 신기해. 왜냐면 대사 끝나자마자 어떻게 눈물 한 방울.
그지, 그 타이밍 맞춰가지고.
네. 신기해, 맞아.
나는 좀 궁금해.
어떻게 울어야 돼?
나는 그 슬픈 상황이잖아, 눈물 연기가.
그렇지.
그게 좀 어려울 때가 있어. 상황이 좀 난이도가 어려운 그런 연기구나. 그러면 가족이나 엄마를 죽여. 그래서 죽었다.
상상 속에서 그지?
그래서
눈물이 나니까.
가장 슬픈 장면을 떠올리는.
가자, 우리 짝꿍 가자, 지율이. 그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같이.
저 멈추는 거예요?
이렇게 색깔별로 해놓은 건가?
아, 그런 것 같은데.
그래, 애기야, 그래.
저는 이런 거. 아,
아니, 경환이 형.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촌과 함께하는 어린이날 특집 아는 운동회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신동 삼촌이 살 빠졌다 봐.
오, 다이어트
살이 많이 빠졌어요.
아니, 관계를 알아야 되니까 새로 오신 선생님이세요?
나 누군지 몰라?
장윤정 누나 아들의 아빠 아니야? 누구라고?
장윤정 선생님 남편.
네. 정답이야. 맞았어.
이름이 5글자야.
연우 하영이 아빠.
연우 하영이 아빠.
수영이 나 누구예요?
이름이
도경완 선수.
허경환.
나 진짜 방송하면서 내 이름 석자 정확히 아는 친구 처음 봤어.
아니야, 지우도 그랬어. 도경완 아저씨 아니야.
맞았어. 네. 자, 나는 장윤정이 낳은 연우와 하영의 아빠 도경완이고 새로 전근 온 체육 선생님이야. 얘들아 반가워. 자, 도티차와 함께 오늘 아는 운동회를 진행을 할 텐데, 자, 우리 친구들이 각자 좋아하는 이제 삼촌들과 한 팀이 돼서 재밌는 게임을 지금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지우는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네? 제가요?
삼촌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
삼촌 이름 뭐예요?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 강제로 됐거든 지금.
아, 저 이름은 아는데 성을
아니, 그러면 먼저.
잠깐만요. 이름은 아는데 성을 몰랐대요.
그러면 지율이부터 지율이는
삼촌 자랑해 주세요.
어떤 삼촌인지 자랑해 주세요.
예, 삼촌은요. 예, 삼촌 그 춤을 잘 추고요. 그리고요.
네.
동안이에요.
어머! 야, 초등학생한테 동안이에요. 고마워요.
잘생겼다는 얘기는 안 하네.
우리 민호도 삼촌 자랑 한번 해봐요.
웃기고 착하고 재밌고
웃기고 착하고 재밌고. 돌려막기 하는 거 아니야?
목 디스크 오겠는데? 칭찬 막 나오고.
아는 표현 다 나오고 있는데.
저랑 키가 아니, 약간
키가 비슷해요.
맞아.
어린이날 최고로 좋은 삼촌이에요. 예.
친절하고 영어를 잘해요.
맞아요. 영어 진짜 잘해요.
일단 너무나도 저를 잘 챙겨주시는 우주 최강 귀요미 호동이 삼촌입니다.
아우 세상에.
아, 일단 장훈이 삼촌은 키가 크고요. 그리고 착하고 그리고
아니 어떤 포인트에서 착한 것 같아요?
아, 저한테 되게 잘해주시고 그리고 운동도 되게 잘하고.
맞아요. 맞아요.
태연이는 키 큰 사람 좋아하는구나.
경훈 삼촌은 일단 확실한 비주얼 멤버이기 때문에 또 노래 너무 잘하시고 제가 너무 존경하는 선배님입니다.
자, 그리고 지우.
빛이 없어요.
일단 상민 삼촌은 멋지고 랩도 잘해요.
어? 랩 잘하지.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아? 야, 상민 삼촌 너무 멋지고 랩 잘하고.
자, 서로 파악이 잘 된 거 보니까 이미 사이들이 벌써 좋은 것 같은데.
네.
자, 오늘 아는 운동회 총 3번의 라운드가 있는데 각 라운드별로 우승하는 팀에게는 무려 상품이 있습니다. 자, 어린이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선물들 저희가 특별히 엄선해서 준비했으니까 자, 모두들 최선을 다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1라운드는 바로 척하면 척 몸으로 말해요. 100초의 시간 동안 가장 많은 문제를 맞히는 팀이 우승을 차지하게 되겠습니다.
민호랑 예전에 저 이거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너무 잘해요, 민호가요. 네.
자, 그러면 민호 수근 문제.
뭐가 나올라나?
드라마입니다. 드라마. 드라마입니다. 드라마.
어렵다. 어! 어!
쉽다, 쉬워.
알아요. 늑대 유혹! 늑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진짜 너무 잘하는데?
완벽한 설명.
완벽하다.
너무 잘하는데? 진짜 너무 잘하는데?
완벽한 설명.
완벽하다.
너무 잘하는데?
시간이 없어? 아내 유혹! 비슷해, 비슷해.
아니, 시간이 그 나왔어, 나왔어.
드라마, 드라마.
아니, 아까 제목에 같은 단어.
늑대, 늑대, 늑대.
모르면 패스할 수 있어요.
아, 그래, 너 패스할 수 있어.
자, 노래입니다, 노래.
야, 이거 어떻게 설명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어렵다, 어렵다. 가사는 뭐, 배, 배, 배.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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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정답! 자, 다음 문제. 속담이에요.
아! 이게 뭐야? 아! 못대로 망하, 목대 송아지 엉덩이 뿔난다.
그런 속담도 있어요?
엉덩이, 엉덩이. 맞잖아, 엉덩이.
아니, 지금
김지현의 캐치하이.
천천히, 천천히 흥분하지 말고.
옆에서 김지현의
고양이.
아, 아, 벌써 100초가
고양이. 고양이.
방귀 낀 놈이
지났습니다. 방귀 낀 놈이 성낸다. 현재 단독 선두로 올라가는 장구벌레 팀. 지우야, 지우가 먼저 문제 낼 수 있지? 자, 준비.
나 설명 잘 못하는데.
괜찮아. 자, 노래 제목, 노래 제목.
쉽다, 쉽다.
노래 제목, 노래 제목.
쉽다, 쉽다.
오! 빙글빙글 정답! 정답! 오! 너무 잘했어. 자, 다음 문제.
오야.
오.
또 돌아. 계속.
함성.
지우야.
뭐야 그게 지우야.
지우야.
뭐야 그게 지우야. 우리도 모르겠는데? 지우야. 우리도 모르겠어.
맞게 본 거야? 어, 맞게 본 거야? 알았어. 다시 처음부터 다시.
얘 이거 잘 보면 맞아. 지금
얘가
맞아.
뛰어라! 돈을 갖고 튀어라!
내가 돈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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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자, 패스, 패스.
아, 진짜.
아, 시간 다 됐습니다.
하나.
화났어.
잘했어. 지우 잘했어. 지우.
영어 하잖아, 영어.
안녕하세요. 개인기로 영어 스피치로 자기소개.
자, 우리 지율이 영어 할까?
Yes. Hello everyone, I'm 오지율 and I'm in fourth grade at Masang Elementary School. But I also have a pretty cool job. I'm actually a child actor in Korean drama.
와, you are good at speaking English very well.
희철이가 번역 한번 해봐, 번역.
문제 맞추면.
자, 지율이 준비!
지율이 화이팅!
속담.
아, 어렵다.
패스해도 돼. 패스해도 돼.
입을 봐, 입을.
잘한다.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못된 송아지 엉덩이 뿔났다.
입을 자. 자, 노래 제목.
춤춰, 춤춰.
아, 이거 이름 못 맞춰.
이게 뭐야?
노래예요. 노래예요.
저걸 보고 몰라?
귀엽다.
너?
예?
예뻐.
지율 이거 있죠. 오!
오, 이뻐. 이쁘잖아.
아, 꽃!
정답!
아, 꽃!
정답! 춤을 안 해.
몰라. 김희철 이거 안 봐서 몰라.
눈부셔?
아니, 지금 정확히 아니야.
현진에게 물어봐.
눈이 부시게.
눈이 부시개가 뭐야?
현젤팀 한지민하고.
시계.
그러게.
짜증났지? 지율아 너무 못하지, 희철이 삼촌.
자, 양배추 다른 팀은 태연 양이 장기자랑을 또 준비했어요.
아, 맞아요.
그 제가 3단 줄넘기를 준비했는데.
태연아, 우리 줄넘기 여기서 돌을 내면 우린 자격증 같은 것도 따야 되는데.
저 있어요.
줄넘기 자격증이 있어?
그 한국 줄넘기 협회 자격증이.
야, 애순이 열심히 살았네.
애순이 진짜 열심히 살아요.
대단해.
갈게요. 준비 시작.
대박이에요.
저 시동 건다.
여러 가지 해봐. 여러 가지 해봐.
이게 더 좋아.
마술했지 마술.
여러 가지 해봐.
뭐야? 뭐야 이게 더 멋있는데?
지우한테 물어봤는데 지우 줄넘기 잘하냐고 물어봤는데 지우가 어릴 때는 잘했는데
무릎이 안 좋아?
근데 어려운데 줄넘기 한번 해보겠어요? 지우야 나가 한번 해볼까?
못해요. 아, 못해.
아, 그럼 지켜보자.
나도 어렸을 때 잘했는데 지금은 안 해서 못하겠어.
너 어렸을 때 잘했다고? 응. 지금도 어리지 않아?
100초 드릴게요. 준비!
파이팅.
영화 제목.
아, 어렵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이거 어렵다.
오, 잘한다. 표현 잘한다.
입은 안 돼요.
알면
모를 리가 없어.
애기한테도 짜증을 낼 것인가?
우리 같으면 진짜 화냈지.
장훈아 이거 어려워.
내가 모르니까.
자, 다음 문제 드라마 제목.
아, 이거 태연이가. 응? 오, 이거 잘했다. 설명 어?
잘했다.
사이키 좀 해, 사이키.
별은 내 가슴.
정답! 정답! 한 문제 맞췄습니다.
미안해.
자, 잘했어요.
태연아.
자, 천무는 무슨 뭐 개인기 준비한.
맞아요. 우리 천무는 진짜 오늘 보여줄 개인기가 있어요. 천무는 복싱을 배워가지고 네, 지금 섀도우 복싱을 배웠는데
복싱.
잠깐 볼게요, 한번.
일반 버전.
오, 잘 쏘.
야, 오 잘하네.
오, 스텝, 스텝, 스텝.
애순이 지키려고 복싱도 배운다. 애순이 지키려고.
자, 에어컨 봤죠 이제 개인기.
예.
어디 가요?
100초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준비! 자, 노래 제목! 자, 노래 제목! 자, 노래 제목!
입 안 돼요.
머리를 감고 흔들 코, 코 어렵다. 흔들리는 샴푸 향에서 네 흔들리는 네 땡!
정확한 제목이면 돼. 제목을 맞춰요.
흔들리는 머릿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땡! 땡!
했어요. 흔들리는
자,
근데 애들은 설명만 하면 되니까. 쉽다.
속담.
자, 자꾸 소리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벌써 어지럽죠?
너무 어려워.
몰라, 몰라.
자, 우리.
자, 과연 몇 문제를 맞힐 수 있을지 준비. 드라마.
이거.
드라마.
이거.
지붕 뚫고 하이킥.
정답.
이걸 맞췄다고?
자, 영화 제목.
와, 이건 안 되네.
고질라. 용다리. 아니야. 아, 그 저기 주라기 공원. 주라기 월드컵.
맞아, 맞아.
자, 속담, 속담.
작은 고추가 맵다.
정답. 자, 영화 제목.
돌려.
아, 그래도 민동 선두.
좋아, 좋아, 좋아.
예. 자, 척하면 척 몸으로 말해요 게임 1등 짝꿍은 미용실 동기 성원 경훈팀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자, 1등을 차지한 친구에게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을 선물로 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뭐 보드게임.
뭐야, 이름이 뭐야, 오빠?
안 줘. 경훈이는 안 줘. 자, 이렇게 해서 1라운드를 진행을 해봤고 2라운드는 짝꿍들의 재치와 순발력을 알아보는 게임 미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영희! 아, 저기 영희 나오나요, 영희?
영희가 있죠.
영희 먼저 하고
영희 대신 오늘 완이가 할 거예요.
아, 완이!
완이가 할 건데. 자, 출발 서주세요.
Let's go!
제가 이겨올게요.
그래.
오징어 게임 참가.
자, 첫 번째 미션 빨간 선을 넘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짝꿍이랑 하트하며, 짝꿍이랑 하트하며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두 번째 미션, 주황색 선 넘으면 안 돼요.
예.
한 발로 뛰며, 한 발로 뛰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저희 하트 왜 하고 있는 거예요?
저 누가 움직여? 경훈이 계속 움직이는데?
아니야.
팔도 내리고.
아니.
자, 다음.
팔도 내리고.
아니.
자, 다음.
나가! 나가! 장군이 탈락.
저기 선생님.
왜?
돌아봤는데 다시 오는 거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지. 자, 다음 미션.
빨리 진행해주세요.
다음 미션. 신발 벗고! 신발 벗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영철이 나와. 뭐해?
한 짝이 왜 있어 거기? 김영철 나가.
나와.
나도야.
희철이도 아웃.
너도 한 짝이지? 한 짝이라도 듣지 않았어?
유라 잘해야 된다.
김영철.
이 애비는 먼저 가마.
상민이 벗었어? 발레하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발레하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꽃이 피었습니다.
이상민.
이상민 너무 많이 움직이지 않아요?
뭐야, 이거.
다 좋아요. 자, 다음 미션. 파란색 선 넘으면 안 돼요. 신발 다시 신고, 신발 다시 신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시 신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시 신고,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시 피었습니다. 다시.
자, 보세요.
아니, 그대로 있어.
자,
못 신었어. 자, 마지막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마지막 아니.
다 가서 뭐 하는 거야?
먼저 치는 사람이 이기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민호 승리. 민호 승리.
막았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터치하려고 했는데 막았어요.
먼저 치는 사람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민호 승리. 민호 승리. 아, 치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어휴, 지율이
그래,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지율아, 팀 하는 거야. 재밌게 하려는 재밌게 하려고.
울지 마, 울지 마.
재밌게 하려고 반칙했어요?
지율이를.
지율아 너무 잘했어.
이수근 아저씨 귀싸대기나 하나 때려.
우승을 차지한 짝꿍에게 3D 펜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선물 주세요.
야, 우리가 왜 이렇게 민호야 열심히 했는지 네가 이유를 얘기해 줘 봐봐.
3D 펜.
선물 보니까 더 울잖아.
자, 이거 왜 열심히 했는지 보여줘, 민호야.
이거 줄게.
이야.
이거 줄게.
이야. 야, 나랑 민호랑 짜고 지율이 선물 주려고 이렇게 한 건데 그것도 모르고 주겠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봐, 이거 봐. 그럼 진짜야, 지율아. 지율이 선물 주려고 한 거야. 아니지, 민호야, 맞지? 맞아, 맞다니까.
잠깐만, 성훈이도 아까 이거 받았는데 성훈이가 나한테 그러더라고.
맞아,
형, 전 이런 거 안 해요.
너해. 둘이 같이 해. 와! 둘이 같이 해. 와! 둘이 같이 해. 와!
자, 우리 선물을 못 받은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자, 과자 선물 준비했습니다.